5 이하의 자연수 A, B, C, D에 대하여 부등식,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A, C, D 있는데 이거 B 플러스 1이죠. 5 이하의 자연수 그랬습니다. 그럼 다 1부터 5까지, 여기 1부터 5, 1부터 5인데 요 값만요. 자, 요 값만 2부터 B가 5 대입하면 6까지 나올 수 있겠죠. 2부터 6까지의 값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6이 되면요, 이 값이. 자, 이거 B 다시라고 해볼게요. B 다시 값이 6이면은 어차피 CD가 만족하는 게 존재하지가 않죠. 존재하지가 않기 때문에 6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결국 이 B 다시 값도 예를 들어 2부터 5까지 값을 가져야 된다. 이렇게 볼게요. 이렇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이게 다 1부터 5까지면은 계산이 좀 쉽기 때문에 1부터 5가 되는 경우에서 여기 지금 2부터 5기 때문에 B 값이 1이 되는 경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요, A, B, C, D가 1부터 5까지의 수를 가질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. 어떻게 가질 수 있나? 그래서 뭐 2, 3, 4, 5 이렇게 가질 수도 있고요. 같은 게 있어서 2 2개, 뭐 3 2개 이렇게 가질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선택하느냐를 보면요, 같은 것이 있어도 되고요. 그러니까 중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만약에 3, 3, 뭐 4, 1을 뽑았어요. 이렇게 뽑아도 어차피 이걸 만족하려면 얘가 큰 게 오른쪽으로 가게끔 1, 3, 3, 4 이렇게 배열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순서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중복을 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순서는 상관없기 때문에 중복 조합 문제가 돼요. 중복 조합. 선택할 수 있는 숫자는 아까 1부터 5까지 5개 중에서요, A, B, C, D 4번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전체 가지수예요. 전체 가지수고요. 자, 여기에서 아까 안 되는 게 있었죠. 아까 요 B 다시 값이 1이 되는 경우를 빼줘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제가 설명드린 거는 이거 A, B, C, D가 아니라요, A, B 다시 C, D 값입니다. 자, 요 값 중에서 이제 B 다시가 1인 경우. 자, B 다시가 1이면요. 요거 만족하려면 A는 무조건 1이 돼야 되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C와 D는 임의로 들어가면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복을 허락하고 순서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숫자가 1부터 5까지 5개 중에서 두 번만 선택해주면 돼요. 5, H, 2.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C로 바꾸면요. 더한 다음에 1 빼주면은 8C, 4. 요거는 C로 바꾸면 6C, 2. 이렇게 되네요. 8, 7, 6, 5를 4, 3, 2, 1로 나누면 2, 3, 6 이렇게 약분되고요. 4도 약분되면 2. 2, 5, 10에 7 곱하면 70. 그리고요. 빼기 6C는 6 곱하기 5를 2로 나누면 되겠죠. 3, 5, 15. 70에서 15를 빼주면 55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